자, 다음 문제 봅니다. 다항식을 x-1로 나눴을 때 뭐, 그럼 이거를 fx라고 두면, 자, 우리가 fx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거 큰 거부터 먼저 쓸게. X의 501제곱, 그 다음에 x의 뭐 500제곱이겠죠? 쭉 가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는 게 fx고, 너를 누구로 나눴냐면 x-1로 나눴을 때의 몫을 qx라고 했고요. 맞니? 그 밑에 뭐가 반드시 있어야 되니? 그치, 나머지가 반드시 있어야 돼. 문제에서는 나머지 얘기가 없어도 우리는 나머지를 써야 되고, 이 나머지 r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. 그럼 나머지 r은 양변에 얼마 대입하란 얘기야? x 대신에 1 대입하란 얘기지. 그럼 1 플러스 1 플러스 쭉 가서 너도 1이고 너도 1이고 너도 1이잖아. 그럼 1 대입했더니 0 됐고 나머지 r만 남게 됐고요. 자, r은 1이 몇 개 있나 보자. 얘 1제곱부터 501제곱까지 1이 1 대입한 거니까 501개에다가 1이 한 개 더 있지. 그럼 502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갔어요? 갔죠? 그럼 이 나머지 대신에 누구를 갖다 쓰자. 502를 갖다 이제 여기다가 써도 된다는 얘기죠. 자, fx를 이렇게 fx가 너고 x-1로 나눴을 때 몫이고 500이 남았다고. 자, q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물어봤으니 그럼 이거의 또 식은 누구를 쓸 거야? Qx라는 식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뭐가 나와? 몫이 나올 거고 너도 나머지가 나온다는 얘기지. 그럼 이 식에서는 뭐를 구하란 얘기야? 나머지 r을 구하려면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한 q에 마이너스 1을 구해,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한 q에 마이너스 1을 구해야지만 요 나머지 r이 나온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얘 아니? 즉 q의 마이너스 1 값을 구하란 얘기잖아. q의 마이너스 1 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우리가 아는 식은 이 fx 이 식밖에 없단 말이야. 그럼 양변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한다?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고. 그럼 마이너스 1에 너는 501제곱 되니? 플러스 마이너스 1에 500제곱. 그럼 쭉 가서 마이너스 1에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더하기 1은, 자, 마이너스 1 대입했더니 너는 마이너스 2 됐고 q에 얼마? 마이너스 1 플러스 502. 네가 됐단 얘기죠? 자, 마이너스 1의 홀수제곱 짝수제곱 보란 얘기네. 무슨 말 이해가 가니? 그럼 홀짝이니까 너는 홀수제곱이면 마이너스 1일 거고 짝수제곱이면 플러스 1. 그럼 안 해봐도 마이너스 1 플러스 1. 계속 뭔가 이렇게 반복해서 나온다는 얘기죠? 그 다음에 너도 1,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. 이해가 가니?
자, 그럼 보자. 요게 마이너스 2에 q의 마이너스 1 플러스 502가 됐고, 자, 그러면 요거 계산했더니 결과가 지금 항이 몇 개 있는 거지? 501개 아니라 502개였어. 502개가 이렇게 두 개씩 묶여서 다 0이지. 이해 가니? 그럼 이 앞에서도 0일 거고 502개는 두 개씩 쌍으로 딱 묶일 거니까 너는 좌변이 0이란 얘기잖아. 그럼 0은 마이너스 2에 얼마고 q에 마이너스 1 플러스 502가 됐고, 그럼 너 이항했더니 마이너스 2에 q의 마이너스 1이 얼마니까 502가 된 거니까 우리는 q의 마이너스 1 갖고 하라는 얘기였잖아. 따라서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눕니다. 아이고, 이거 넘어간 플러스다. 미안. 그럼 플러스 2의 q의 마이너스 1 양변을 2로 나누면 q의 마이너스 1 값은 얼마 돼야 돼? 210, 아이고, 2, 4, 2, 50, 251. 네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